프로젝트 수업을 위한 철저한 준비는 무엇일까요? 프로젝트 수업을 위한 철저한 준비는 교사들이 학생들의 일일 체험 활동을 준비하는 것에 비유할 수 있다. 학생들의 즐거운 체험 활동을 준비하기 위해 담당 교사들은 체험 장소를 사전 답사하여 체험 프로그램과 관련된 내용을 조사한다. 체험 프로그램의 내용과 진행 순서, 학생들의 예상 동선, 비상약 구비 여부, 비상구 위치 등 학생들이 교육적으로 의미 있고 안전한 체험 활동을 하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는 것이다. 이후 사전답사 보고서를 작성하고 동학년 협의를 통해 학생들의 일일 체험 활동 계획을 조정한 후 계획서를 완성한다. 이 과정은 모두 원활한 일일 체험 활동을 위해 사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한 것이다. 교사들이 학생들의 일일 체험 활동 계획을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처럼 프로젝트 수업도 역동적인 수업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차나 오류를 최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프로젝트 수업에서 나타나는 오차나 오류는 학생들로 하여금 학습 목표 달성을 위한 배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프로젝트 수업에서 나타나는 오차나 오류는 학생들의 학습 목표 달성을 위한 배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방해한다. 교사들이 사전에 프로젝트 수업을 치밀하고 철저하게 계획한다면 충분히 오차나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프로젝트 수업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 골프의 기본 규칙이나 경기 방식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골프는 그저 값비싼 스틱으로 무거운 공을 때려 날려보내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나 골프의 경기 규칙을 알고 경험을 해보면 홀인원을 하고 왜 그렇게 기뻐하는지에 대해 이해할 수 있다. 교사와 학생이 즐겁고 행복한 프로젝트 수업도 이처럼 기본적인 지식과 이해가 무엇보다 필요하고 중요하다. 이런 과정이 선행되지 못한다면 프로젝트 수업은 속빈 강정처럼 허우대만 멀쩡하고 실속 없는 수업이 될 수 있다. 교사와 학생이 모두 성장할 수 있는 프로젝트 수업의 홀인원을 만들기 위해 기본 이해를 바탕으로 프로젝트 수업을 설계해 보도록 하자.